피가 너무 많이 떨어져.
미국 6개 보험사 1분기 그레이스케일 암호화폐 투자신탁에 약 310만 달러 투자. 금융분석업체 S&P 글로벌에 따르면 2021년 1분기 미국 6개 보험사가 그레이스케일의 암호화폐 투자신탁을 매입했다. 이들의 투자액을 합치면 약 310만 달러 약 34.5억 원에 이른다. 이를 디크립트가 11일 현지 시간 보도했다. 투자자들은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투자신탁에 투자했다. 이들은 투자자들의 돈을 이용해 암호화폐를 매입하는 투자신탁이다. 기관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자체보다는 그레이스케일의 신탁에 투자하는 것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다. 그레이스케일이 암호화폐의 구매와 저장을 처리하고 그 신탁이 SEC에 등록되기 때문이다. 6개 보험사는 그린넬 뮤추얼 그리넬 뮤추얼, 도니골 뮤추얼 인슈어런스 도네걸 뮤추얼 인슈런스, 스테이트 뮤추얼 인슈어런스 스테이트 뮤추얼 인슈런스, 세이프웨이 인슈어런스 세이프웨이 인슈런스, 웨스트필드 인슈어런스 웨스트필드 인슈런스, 피델리오 인슈어런스 피델리오 인슈런스다. 이들은 모두 미국에 기반을 두고 있다.